새해를 여는 기도. 어. 새해를 여는 기도, 우리 이중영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새해와 함께 우리에게 생명도 계속해서 연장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하라고 새해를 주셨고 우리에게 생명도 주신 줄 믿사오니 한 해 동안 사명 잘 감당하여 주님께 영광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어, 새해 덕담을 우리 대표장님 및 어, 목사님들 나오셔서 어, 덕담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김용실 목사님, 이선 목사님, 박철철 목사님, 고춘지 목사님, 김선우 목사님, 성권삼 목사님, 강용규 목사님, 안병찬 목사님 나오셔서 차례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안 하신 분들만. 예. 예. 어, 그러면 그래도 박춘철 목사님은 하셔야지. 아까쯤에 축도만 하셨으니까. <laughs> 예. 어, 어쨌든 어, 저는 늘 그렇습니다. 회원이 없는 어, 뭐 회장도 없고 또 단체가 있을 수가 없죠. 늘 우리 한결같이 영풍에 우리 회원 목사님들 오시면 영풍에 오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기쁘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게 감사하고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무엇보다 우리 어, 회원 목사님들의 교회가 이제 좀, 어, 자꾸 우리 회복, 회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회복을 넘어서 이제 부흥을 꿈꾸며 또 기대하는 그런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한국기독교 영풍회 안에 많은 지교회들이 더 개척되고 또 부흥되고, 어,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는 이 부흥사들의 모든 공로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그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 성령의 바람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그 길선주 목사를 통하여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온 거거든요. 지금 한국교회는 소망이 딴 데다 둘 수가 없어요. 영풍회밖에 없어요. 오직 한국교회가 살 길은 영풍회가 불을 붙여야 돼요. 영적인 바람이 불어야 된단 말입니다. 사람의 움츠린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움츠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강력하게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움츠리고 있는 거예요. 뭐 요즘에 생소한 얘기, 뭐 팬데믹이니 언택트니 그 뭐 이상한 말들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옛날부터 비대면 예배를 드린 거예요. 몸뚱아리만 왔다 갔다 하고 육신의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바람을 일으키자고 영풍회가 시작된 거거든요. 이 단체의 역사가 바람을, 영적인 바람을 불러 일으키려는 거거든요. 사실은 난세의 영웅이 탄생된다고 지금 우리 영풍회가 기술을 들어야 됩니다. 뭐 방역, 방역이라는 거 갖고서 우리가 방역을 잘해야 되죠. 사실 방역에 대한 것은 우리가 보건, 위생 이런 거 다 좋은 거예요. 그 영풍에서 방역을 하자고 나타나야 돼요. 어떻게 무슨 뭐, 음, 정부의 꼬리는 흔들고 말이죠. 음, 이러는 게 아니라 방역을 하자 말이에요. 우리가 철저히 하자는 거예요. 눈치 보면서 괜히 정부하고 부딪힐까 봐 그러는데 방역을 하자는 거예요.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좀 패러다임이 좀 바뀌어야 돼요. 우리 한국교회가. 좀 창의적인 발상이 나와야 돼요. 밤낮 꺼부정하고 눌려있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영적인 바람을 불러 일으켜야 됩니다. 오늘 대표회장님이 재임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김용희 대표회장님 이 전화번호가 공일공 칠이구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잘 모르죠? 근데 오늘 설교해 주신 이 김용실 목사님은 김의, 김용실 목사님, 김용, 김용희 대표회장님과 어떻게 형제간 같기도 하고 이름이 비슷해요. 근데 그것만 비슷한 줄 알았더니 전화번호도 비슷해. 공일공 칠일구일 구오구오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 전화번호가 같냔 말이죠. 우리 고천희 목사님은 공일공 삼팔구구 영육구일이에요. 나 웬만한 거 다 외워요. 참 녹슬지 않게끔 그런 거 자꾸 입력한다고 손해되는 거 아니고 세금 묻는 거 아니에요. 머리를 좀 써요. 기도를 좀 해요. 남들 기도 덕에 먹고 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기도해요. 영풍이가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대표장님.
할렐루야. 너무 세게 나가니까 강약이 있어야 또 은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목소리가 워낙 작잖아요. 그래서 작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짧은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신문을 보니까 어울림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사설을 보니까 그 어울림을 보니까 어떤 화가가 그림만 그리면 그렇게 꼭 그 자기 그림을 나무 옆에나 숲 옆에나 꽃 옆에 그렇게 꼭 세운답니다. 그래서 옆에서 물어봤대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내 에, 그림이 그 자연에 잘 어울리는가 싶어서, 그리고 잘 어울릴 때 진짜 좋은 작품으로 인정을 받고 본인도 그렇게 흐뭇해 한다고 그럽니다. 성경에 보니까 구약에 하나님 앞에 잘 어울리는 분들이 있어요. 누가 있냐면 바로 에녹이 있고 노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신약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오셔서 그들이 함께 하심에 잘 어울리는 사역을 한 줄 믿습니다. 우리 영풍이 이제 한국교회 영풍이 우리 모든 회원 목사님들 성령의 바람을 타고 우리 예수님과 잘 어울림을 갖는 그러한 사역들을 이루는 단체가 되고 목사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또 이게 덕담은 해야 되는 줄 알고 미리 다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김영희 대표회장님의 재임을 축하를 드리면서 지인선영이라는 말을 제가 삼국지 그 한나라 고조가 어, 이, 있는데 사실은 이 항우라는 사람이 더 힘이 세고 장군 중에 장군이에요. 그렇지만 유비가 한나라의 그 고조가 되어진 배경은 지인, 사람을 많이 알았어요. 알았는데 지대로 알았거든요. 선영, 이게 한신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항우 쪽에 원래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기 가서 있어도 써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비한테 와서 그 개국 공신이 됩니다. 모쪼록 우리 김영희 목사님, 지인, 선영 하던 사람을 많이 알고 잘 써야 돼요. 오늘 오영대 목사님 처음 만났는데 우리 지인 선영이에요. 자꾸 이렇게 막 들어오고 같이 일하고 하던 우리 김영희 목사님의 어, 당선, 뭐 아무도 반대 못하지 뭐. 다 잘 되고 앞으로 지인 선영 잘하시기를 축하하면서 안녕히 계십시오.
아, 저도 그냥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 움츠렸던 그러한 곳에 이제 종식이 되어지고 이렇게 앞으로 보게 되면 어, 이 부흥강사분들이 엄청나게 활동할 시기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위하여 우리는 준비하고, 그런데 아무런 어, 그런 그 시대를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영풍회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영적 바람이 우리 김영희 대표회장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회원들을 통해서 아주 역사되어지고 그 바람이 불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부탁을 드리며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경품 추천에 들어가겠습니다. 추첨에 번호. 여기 지금
아, 공정을 가리기 위해서 번호를 여기다 그냥 집어넣겠습니다.
혹시 번호표 못 받으신 분 다 받으셨죠? 어, 우리 제일 먼저 우리 대표장님 김영민 목사님 나오셔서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세 장 다 할까요? 세 개 다?
예.
제가 금일봉으로 세 장을 준비했습니다.
자, 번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번.
이십오 번 할렐루야. 오, 금일봉을 받았습니다. 금일봉.
제가 두 개 더 뽑을게요. 두 개는 한꺼번에 뽑을게요. 시간 관계상. 십사 번.
십사 번.
꽝이 없습니다.
십, 번호표 아까 오실 때 번호표 받은 거 확인하세요.
삼십구 번.
오, 사모님이 할렐루야. <laughs> 오, 이런 역사는 없습니다.
하나 더 뽑을게요. 팔 번.
팔 번. 오, 할렐루야. <laughs> 아, 우리 또 성공상 목사님 나오셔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번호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번호 뽑아주세요. 네. 자기 번호 다 확인하세요.
삼 번.
삼 번. 오! 예. 오. 박수. 네. 이제 우리 또 안병찬 목사님 나오셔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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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내 거 아니라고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laughs>
십 번.
십 번. 어? 십 번. 나야. 저예요. 어.
하나 더. 십육 번, 십육 번. 없습니까? 십육 번. 다시 한번 보세요. 십오 번. 십오 번. 오! 오! 박수! 자, 어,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추첨해 주신. 잠깐만, 잠깐.
이거 좀 흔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요.
목, 예, 목사님 나오셔요. 추첨해 주세요. 아니, 이 번호표를 뽑아주세요. 번호표 뽑아주시면 돼요. 예, 하나 뽑아주세요.
아, 나는 제비 뽑기로 조계장 사람이 오늘 또 세 번 못 뺐네.
육 번,
아, 구 번인가 육 번인가 설마.
아, 그러면 번호가 없으면 구 번입니다. 구 번.
아, 구 번이요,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박순자 목사님, 그럼 선물을, 그럼 선물을, 선물을, 아, 이십일 번.
이거, 이거 가지고 가시면 제가 배달까지 해드릴까요?
어, 됐습니다. 사 번, 목사님 들어가시고, 목사님 나오셔요. 사 번, 하나, 하나 뽑아주세요. 이십사 번, 사모님? 아, 사모님은 다른 걸로 드리세요. 예, 거기 노란 거, 무거운 거. 아니, 저기 옆에 무거운 거, 제일 무거운 거. 이십사 번. 아니야, 지금 됐습니다. 예, 됐어요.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아, 됐습니다. 또 대표장님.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네, 하나, 하나. 네, 예. 네. 오영대, 아, 아, 목사님 하나. 다음 오영대 목사님 나오세요. 네. 삼십칠 번. 예, 방현수 목사님. 음. 목사님 하나 뽑아주세요. <laughs>
우리 오영대 목사님이 선물을 다섯 개나 가져왔는데 우리 증경회장님들이 뽑아서 그거 드렸고 두 개 뽑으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더 있으니까.
이십이 번.
<laughs> 아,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어? 자,
아니, 아니, 번호를 그냥 가져가.
이준남 목사님 나오셔서 이거 번호표 뽑아주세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내가 이 번인데.
없, 없, 없나 봐.
이십팔 번. 오우, 예.
전, 전달해 주세요. 또 개의원 목사님 나오셔요. 추첨해 주세요.
개의원 목사님. 아니요.
아니, 이거 번호표를 뽑으셔서
자기 거 뽑으면 자기가 가져간 거.
<laughs>
이 번 뽑아주세요. 이 번.
십팔 번.
십팔 번. 십팔 번. 오. 아, 그거 불러주세요. 선물, 이름.
나오셔서
어, 나오셔요. 아니, 일로 오셔요. 번호, 번호. 이제 선물 가져오신 분 나오셔가지고. <laughs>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누구? 아, 예, 받으세요. 자, 불러.
이준영 목사님.
이준영 목사님, 응, 나오셨어요. 오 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오 번. 또 이름 누구야?
김복순.
김복, 우리 권사님, 김복순 권사님? 아니, 나오셔, 나오셔.
아, 원하는 거, 그, 본인이 원하시면 안 되고요.
어, 번호표 하나 뽑으셔.
몇 번? 자, 삼십 번. 삼십 번 나오세요.
삼십 번.
삼십 번.
어? 우리, 우리 목사님 전달, 어, 어, 전, 전달. <laughs> 자, 또, 어, 아, 갖고 있어.
강혜경 목사님.
어, 어.
빨리 나오세요. 아니, 빨리 나오세요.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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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첨, 추첨.
선물 가지고 오신 분이 나와서 번호표를 뽑아가지고 이제 당첨되는 분 선물 주시는 거예요. 몇 번?
구 번.
구 번?
아, 육 번, 육 번.
육, 육 번.
이제 육 번. 육 번. 육 번.
아, 우리 권사님 육 번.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세요.
자, 제가 하나 뽑겠습니다.
응.
그래서 이거, 이건 내 거니까 딴 거 뽑아. 이 번.
네? 몇 번? 이 번. 이 번. 번호표 이 번. 이제 제가 하나 뽑습니다. 칠 번. 칠 번. 칠 번. 번호표 칠 번. 없이요. 이십칠 번.
네, 제 거.
에이?
이십칠 번 맞습니다.
아우, 너무 무거워. 어, 어, 조심해야 돼. 깨쳐. 박순장 목사님 나오셔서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오, 목사님 전달, 이거, 이거, 목사님 이거 전, 전해주세요.
자, 김반석 목사님.
김반석 목사님 나오세요. 뽑으세요.
십삼 번.
십삼 번. 오, 전해주세요.
자, 김옥, 김옥순 목사님.
김옥순 목사님. 하나, 하나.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오, 누구야? 아, 아, 나오셔가지고. 응, 거두셔, 거두.
자, 이거 가져가시고, 이거 뽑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전해주셔.
목사님.
아니, 선물 받으시고.
일단 받으시고.
받으시고, 하나 뽑아주셔. 들어가셔.
아니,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십 번. 이십 번, 번호표 이십 번. <clears throat> 이십 번 없어요. 이십 번. 다시 뽑아주세요. 목사님 다시 하나 뽑으세요. 아니. 이십삼 번. 오, 선물 전해주세요. 주세요. <laughs> 두한승 강사님 나오셔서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번? 삼십삼 번, 삼삼삼. 어휴, 우리 성원상 목사님, 이 선물, 이거. 이거 선물 전해주시오. 십일 번 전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아, 장로님! 빨리빨리 나오셔요. 빨리빨리 움직이셔요. 시간이 없어요. 응. 여기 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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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님, 여기. 거두고. 예.
아, 지나 어쩔 수 없어요.
지나갔으면 어쩔 수. 십칠 번. 십칠 번 번호표 확인해 주세요. 없습니다. 하나 다시 뽑아주세요. 하나 다시. 다시 하나 뽑으세요.
이거 번호가 없어요.
없어?
번호가 없어.
이게 여, 여기에 지금 그냥 지나가 버렸어, 지금 현재.
음, 그러면은, 어, 선물 안 받으신 분.
받으신 분. 아까 선물 안 받으신 분 나오세요.
아,
더 좋은 거 드립니다.
그냥 가져가, 참 들어가셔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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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어, 지나가서 괜찮.
어, 호장로님은
어, 장로님 가져가시고, 또 선, 선물 안 받으신 분.
선물 안 받으신 분. 혹시 선물 안 받으셨죠?
어, 나오셔요, 신동 목사님. 어.
송강선 목사님, 목사님이 목사님, 신동 목사님.
예. 예, 예, 아, 됐습니다. 이제 안 받으신 분은 주님의 뜻이려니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뭐, 아니, 내가 그 얘기 하려고. 예. 아, 우리 증경회장님들 이따가 식사, 식사가 여기 잘 나와요. 예, 그래서 식사 광고를 좀 드리면 그 대신 여기가 이제 플랫이 이 인으로 나와요. 예, 그래서 싫으나 좋으나 두 분이서 식사를 하셔야 돼요. 부부로 오신 분은 부부로 드시고, 증경회장님들 두 분씩 두 분씩 드시고, 저기 한 분은 우리 저기 총무원장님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식사 너무 잘 나오니까, 어, 증경회장님들 괜찮으시면 여기서 드셔도 되고, 저, 저쪽 끝에 가면 바닷가 창가에서 그렇게 식사하시면 되겠고요. 그 증경회장님들 위해서 또 우리 오영대 목사님이 지난 취임식 하면서 좋은 선물, 어, 도자기 세트 이렇게 가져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이따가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무총장님이 전 회원들, 증경회장님들 또, 또 받아가셔도 돼요. 설날 떡국, 저, 우리 어, 사무총장님 교회 안수 집사님이 전 회원 목사님들한테 선물 또 준비하셨으니까 이따 회원 목사님들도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저기, 어, 안면철 목사님이 그 티비 이 년 했는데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어, 대표장님 재임 축하하는데 뭐 좋은 선물 하나 하려는데 뭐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 없다 그러니까, 어, 몽블랑 백만 원짜리 만년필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이 년 동안, 어, 같이 참 때론 친구처럼 또 대표장님 한 번도 저한테 제가 어쨌든 실물을 봤는데도 늘 대표장님 대표장님 이렇게, 어, 그렇게 같이 이렇게 사역을 해왔고, 아침에 그 전화가 제게 사실은 꽃다발도 제가 준비 안 했잖아요. 저희 교회에 일 년 더 한다는 얘기를 차마 못했어요. 예. 예. 죽어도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도 나는 사무총장이 꽃다발은 준비할 줄 알았어요. <laughs> 예. 근데 아침에 우리 안면철 목사님 전화 받고 제가 힘을 얻어서 일 년 또 열심히, 예, 또 달려가려고 합니다. 예. 어떻게 백만 원짜리 만년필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은 이따 저쪽으로 오시면 돼요. <laughs> 예, 우리 양보배 목사님 마지막, 예, 마친 기도하고, 예, 다, 단체 사진 찍고 식사들을 하겠습니다. 예, 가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사진 촬영하고.
제일 즐겁고 박수가 많이 나온 시간이 이 시간 같습니다. 추첨 감사합니다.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풍회는 사랑의 영풍회, 기쁨의 영풍회, 행복의 영풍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행복이 열리고 사랑이 열리고 복음이 열리면 성령이 주렁주렁, 열매가 주렁주렁, 행복이 주렁주렁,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사회도 영풍이 가는 곳엔 사랑이 복음이 주렁주렁 맺혀질 줄 믿습니다. 모든 귀하신 목사님들과 보배로우신 우리 목사님들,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들과 주의 사역자들 위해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와 빛의 열매와 행복의 기쁨의 열매가 온 세계 땅끝까지 복음으로 증거되게 하옵소서. 강건하게 하시고 물질에나 생활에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기도의 제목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